매일 반주와 과음의 연속. 술을 끊기에는 이미 늦은 나. 다음날 숙취 걱정에 해장 핑계로 매일 폭식까지. 머리 깨지고 토하고 설사하고 숙취로 고생하시는 분들. 잦은 회식으로 고통받는 직장인들. 저처럼 지가 좋아서 맨날 술 마시는 수쟁이들. 이제 상쾌하게 아침을 맞이하고 싶다. 폭식도 끝. 더 이상 숙취 걱정도 끝. 진짜 이 숙취해소제 한번 드셔보세요. 작년에 처음 출시해서 6개월 만에 네이버 쇼핑 숙취해소제 부문에서 top5까지 달성한 어마어마한 아사이치케아. 그리고 한 가지 더. 이제 숙취해소제의 효능을 입증 못하면 숙취해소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못한다고 해요. 식약처에서 더 이상 쓰지 못하게 한 건데 아사이치케아는 한국 식약처 가이드에 맞춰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숙취 개선의 효과가 있음을 입증했다고 해요.
아사이치케아가 숙취를 차단해주니까 걱정 없이 술 마셔요.
아니 왜 머리가 안 아프지?
바로 지금 20% 할인된 역대급 특가에 무료 배송까지. 전에 없던 이벤트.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